예, 자, 우리 합격생분은 얼마나 공부하면 합격할 수 있을까요? 예.
저는 그걸 시간으로 환산해 보자면 정도는 네, 강의 시간
예, 예. 아, 강의 시간 포함해서. 예.
그렇죠.
포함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노베이스인데, 자, 지금부터 시작해서 합격 가능할까요? 자, 하려면 얼마나 공부해야 되나요? 물어봤습니다. 일단 자, 두 분께 제가 한번 차례로 물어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해서 동차 합격 가능하겠습니까, 교수님?
네, 가능합니다.
자, 합격생분 가능하겠습니까?
아, 완전 가능합니다.
예, 완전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려면 얼마나 공부해야 될까요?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서 교수님 얼마나 공부해야지 합격할 수 있을까요?
자, 우리 매일매일 학원 강의 올라온 수업 세 타임 들으시고 그거 복습만 간단히 하셔도 돼요.
예. 예, 예, 예.
일단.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강의를 수강하고 그 다음에 조금씩만 하면 된다는데 그 조금이 얼마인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초반에는 지금 노베이스시기 때문에 초반에 또 오버해버리면 이거 힘들어요, 이거.
조금이 얼마인가요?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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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초반에 한 바퀴 들으시고, 한 바퀴 들으시고, 그 다음 순환 때 그 복습하시면서 자꾸 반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자, 우리 합격생분은 얼마나 공부하면 합격할 수 있을까요?
일단 저 홍승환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에 완전 공감을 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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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연히 강의는 들어야 되는데 저는 그걸 시간으로 환산해 보자면 하루에 최소 4시간 정도는 네, 강의 시간
예, 예, 예. 아, 강의 시간 포함해서. 예,
그렇죠.
포함해서. 그럼 사실 얼마 안 되거든요.
예, 예. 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부왕님께서 합격생님은 4시간 이상 공부하실 때 어떤 식으로 공부하셨나요? 아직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사실 지금이라면은 완전 공부 시작 초기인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해가 되지 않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4시간을 하게 될 때는 정말 그냥 강의를 듣는 거에만 집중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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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가 제가 아, 이날은 좀 공부할 필이 오는데?
예,
라고 싶으면 그 교수님께서 설명해 주시는 게 사실 온전히 와닿지 않는 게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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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를 제 언어로 바꿔서 옆에 포스트잇으로 써가지고 다시 한번 제 스스로 이해하는 시간을 1시간 정도 가졌어요.
예, 예, 예. 아, 아, 역시 그렇죠.
좋아요, 그것도.
좋습니다. 휴가님께서 합격생분은 어디서 공부하셨나요? 물어봤는데, 자, 공부 장소가 어디였냐 이게 궁금한 것 같아요. 예,
아, 저는 해커스 인강을 주로 카페에서 초기에 많이 들었었어요.
예. 아, 카페에서, 예, 예, 예.
왜냐면 집에서 공부하다 보면은 너무 늘어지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네, 그래서 물론 지금 오미크론 때문에 조금 조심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그냥 딱 커피는 시켜놓고만 있는다고 생각하시고 한 4시간만 딱 공부하시고 들어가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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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합격생분이 해커스를 선택한 이유는 뭔가요? 그런데 우리 합격생분 해커스를 선택한 이유는 뭐 어떤 건가요?
네. 아, 저는 그 해커스를 합격할 수밖에 없었던 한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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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이유가 저희 아버지가 해커스에서 87일 만에 공인중개사를 동차 합격하셨어요.
예. 오, 엄청 강력하셨네. 예, 대단합니다.
네, 그 저희 아빠한테 그 비법이 뭐냐 이렇게 여쭤봤더니 아, 자기는 그냥 해커스에서 준 거 했을 뿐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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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너도 그냥 해라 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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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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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거를 믿고 제가 한번 관심을 가져서 찾아봤는데 거기에 더불어서 환급반까지 있어가지고 주저하지 않고 선택했습니다.
예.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